이석재는 동대문파 소속으로 이정재의 충실한 부하였습니다. 또한 이정재의 육촌 동생으로 서로 형과 아우로 부르면서 친형제처럼 잘 대해줬다고 전해집니다. 단성사에서 대낮에 김동진에게 총을 발포하기도 했으며 주변의 증언을 통하면 총을 매우 잘 쐈다고 합니다. 동대문파의 시라소니 습격 사건으로 두 팔과 한쪽 다리가 부러진 시라소니 이성순에게 이 차 테러를 가하려다 실패한 적도 있었습니다. 드라마에선 남은 다리도 부러뜨린 걸로 나오나 실제로는 미수에 그쳤다고 하며 또 일부 책에선 시라소니와 함께 실려간 후배들인 박병철과 장상훈이 이석재한테 달려들어 팔을 붙잡아 제지했고 이로 인해 시끄러워지자 둘을 떼어내고 도주했다고도 나옵니다. 나중에 임화수가 시라소니에게 문병을 갔는데 시라소니는 권총을 들이대며 썩 나가라고 또 당할 줄 아냐며 이를 갈았다고 합니다. 이후 이정재가 교수형을 당한 뒤 이석재도 수감되었다가 출소하며 정재 형님이 없는 뒷세계는 쳐다보기도 싫다는 말을 남기고 조직을 떠났으며 그 이후로는 그에 대해 더 이상 알려진 게 없습니다. 그런데 이천삼 년 이석재와 인연이 있는 것으로 추정되는 한 네티즌의 제보에 따르면 이석재는 천구백구십 년대 초에 사망한 것으로 보입니다. 해당 글 작성자의 말은 검증되지 않았지만 그 이야기가 꽤나 구체적입니다. 대략 주먹세계 은퇴 후 여기저기서 그의 삶의 흔적을 모아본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석재와 인연이 있는 이천 출신의 사람들과 제보자들의 말에 의하면 같은 조직원이었던 조열승과 함께 자신의 고향에서 생계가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봉사활동을 하며 여생을 살아왔다고 전해지고 고아원을 운영하고 고아들을 살펴주며 학교를 보내줬다고도 전해집니다. 또한 이정재의 묘지를 관리하였다고도 합니다. 이는 은퇴 후 고향 이천에서 활동하며 지역사회활동 및 봉사활동을 한 유지광의 행적과도 상당히 닮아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간단히 요약하자면 오일육 이후 이정재 등이 수감될 때 그도 같이 수감되었으나 길게 수감되어 있지는 않았고 이천에 뿌리를 내리고 동네에서 이런저런 지역사회의 일들을 하며 살며 이전 주먹세계 사람들에게 은퇴한 선배로서의 대접 정도는 받았으나 그 세계와의 직접적인 관계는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만약 주먹세계를 떠난 뒤 고향인 이천으로 내려가서 살았다면 마찬가지로 이천에서 말년을 보낸 유지광과도 인연을 맺으면서 살아가지 않았을까 추정이 됩니다. 실제로 천구백팔십팔 년 십일월 십칠일자 경향신문과 중앙일보의 내용에 실린 유지광의 장례식 기사를 보면 이석재가 유지광의 장례식에도 참석했다고 합니다. 대중매체에서는 이름 때문에 주로 우락부락한 인물들이 연기했는데 실제 사진으로 보면 우락부락하지 않고 호리호리한 체형입니다. 그와는 별개로 유도를 잘했다고 하며 악력도 강해서 엄지와 검지만으로도 단단한 사과를 으스러뜨렸다고 합니다.